아, 네. 저는 강서구 종합사회복지관 홍보 담당자 박엄지입니다. 사실 부산에는 이런 홍보 교육이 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찾기 힘들었었는데 이번에 저희 최고 관리자 분께서 어, 이런 거 한번 들어봐라 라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내용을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저는, 어, 저는 기관에서 소식지랑 홈페이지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어, 즐거웠던 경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소식지를 발행하게 되면은 제일 뒷면에 보면 지역사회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퀴즈 코너가 있거든요. 거기에 피드백이 되게 많이 올 때, 아, 제가 이렇게 소식지를 뭐 만들고 그리고 배포를 하고 있지만 나 혼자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구나. 어, 우리 지역사회 주민들도 이거를 보고 그리고 잘 읽어주시는구나 라는 피드백을 받았을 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힘들었던 점 같은 경우에는 뭐 소식지나 아니면 홈페이지가 다 제가 만들고 이렇게 뭐 글을 올리고 이런 부분이 아니라서 뭐 지역사회 주민들이라든지 어 그리고 실무자 분들이 이런 협조가 많이 필요한데 그 협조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제 의지만 앞서고 그리고 이분들의 의지는 없는데 이런 느낌이 들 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소정 선생님, 저희 제 선임 선생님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먼저 홍보를 어, 담당하고 계셨다가 제가 이렇게 받게 되었는데 어, 그때마다 이렇게 이런 부분이 좀 어렵더라 이러면은 선생님께서 피드백도 많이 주시고, 그리고 제가 지금 홍보 사업을 하고 있는 거 말고도 서, 소정 선생님께서 지금 홍보 사업을 맡고 계시니까 그 부분에 제 뭐 소식지를 드려가지고 이때 좀 많이 뿌려달라라고 부탁을 하던가 그런 경우가 있어서 같이 좀 협력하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어, 핵심은 역시 지역사회 주민들과 소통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리고 홍보를 할 때 제가 그 실습 교육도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때마다 가르쳐 주는 게 제가 가르쳐 주는 게 이 홍보 교육에 맞는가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어 좀 다른 실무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, 그리고 또 진짜 전문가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전- 전문가분들은 어떻게 저한테 피드백을 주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 캠프를 통해서 좀 더 어, 나은 모습으로 그리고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어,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떻게 일단은 뭐 소식지를 발행하고 계신지, 그리고 거기에 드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측면도 되게 궁금하고 <laughs> 그 정도? <laughs> 앞으로 홍당모 캠프에 참여했을 때 사실 뭐 홍보에 대한 교육을 통해서 제가 알아가는 지식 측면도 중요하겠지만 어, 담당자 선생님들과 알아가는 게 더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같이 힘들었던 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좋았던 점 이런 거를 같이 이야기하고 또 소통하면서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습니다. 네, 함께 친해져요. <laughs> 네, 캠프 때 만나요. <laughs>